안녕하세요. 부산의 모든 방입니다.
오늘 여기는 어디로 나와 있는 건가요?
아, 여기는 지금 뒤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광안리 바다가 보이는 곳에 나와 있거든요. 이 집 같은 경우에 굉장히 독특한 건물이고 어느 정도 바다와의 거리도 있으면서 대중교통도 챙기고 혹시라도 뭐 그럴 일 없겠지만 쓰나미 났을 때 바로 도피할 수 있는 산 근처로 예, 나와 있습니다.
그러면 일단은 뭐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 상당히 내부가 독특하거든요. 바로 보러 가시죠. 음. 아니, 나갈라는데 왜 문이 잠겨있지? 아, 떴는데? 이거 어떡해. 이거 누가, 아우 씨, 전화해야겠는데? 큰일 났다. 우리 어떻게 나가? 와, 괜찮아. 안 추웠어?
아, 진짜 날 추운데 큰일 날 뻔했어요.
다행히 옆에 빠지는 길이 있어서 다행히 나왔는데, 우선 여기는 그 건물의 이제 세대 현관 모습이고요. 이 상하부장도 화이트 톤이고, 여기 세탁기뿐만 아니라 이 요즘 지어진 건물의 특색, 이 건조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이 건조기 옵션이 있으면 상당히 삶의 질이 올라가거든.
빨래방 가서 건조를 돌리면 아, 그 뽀송뽀송함이랑 이제 그 건조용 섬유유연제를 썼을 때 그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
그치. 그렇지. 내가 약간 변태기가 있잖아. 건조하고 나서 그 수건 냄새 맡는 게, 아, 그 느낌이 좋더라고. 그, 그 향기로운 냄새가.
여기서 또 한번 취향이 나오네요.
<laughs> 그렇지.
그 습관과 취향.
그리고 이 왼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는데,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다 보니까 밖으로 물 튈 걱정이 없어가지고, 나 같은 이 게으른 사람들이 샤워하고 나서 물 따로 안 닦아주거든, 스키즈 같은 걸로. 근데 여-, 이런 데는 이제 여기 안에만 정리하면 되니까 밖에 곰팡이 필 걱정도 없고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아까 그 건조기에 빨았던 이 섬유유연제 냄새 많이 나는 것들 딱 보관해놓고 냄새를 그냥 한번, 아, 거의 마약이지 마약. 아, 그런 경멸적인 표정으로 볼래?
이게 사람이 결이 안 맞다라는 게 참 여러 데서 또 한번 느껴지네요.
<laughs> 여러분, 저 그런 사람 아닌데 이거 유튜브 촬영 때문에 좀 오버를 하는 겁니다. 아시죠 여러분들? 네, 그리고 이제 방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한 칸 반이 있고요. 수납장 같아 보이는데 이게 냉장고거든요. 이 메리식 냉장고가 이렇게 설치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 밋밋할 수 있는 한쪽 벽에는 이렇게 누바가 설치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 벽지보다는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모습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이런 누바가 있다 보니까 마치 저의 몸매처럼 약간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, 네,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네요.
오늘따라 좀 드립이 좀 과하시네.
<laughs> 그리고 여기가 내가 오션뷰라고 했잖아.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 한번 바로 보시죠. 제가 열어드릴게요. 아, 이 오션뷰 이 보이십니까? 이 영상으로 보면 분명히 작게 보일 거거든요. 지금 실제로 봤을 때는 바다가 엄청 잘 보이거든요. 어때요?
어, 이 정도면은 view가 굉장히 좋다 생각이 들어요. 뭐 마린시티나 이제 광안대교까지 보이는 이 라인이 밤에 보면은 진짜 확실히 좀 더 이쁠 것 같기도 하네요.
내가 봤을 때 이분이 퇴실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. 불꽃놀이까지 알차게 즐기시다가 퇴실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광안리 바다도 잘 보이고 이 광안대교도 잘 보여서 아주 인기가 좋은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부산 사람들 아무리 바다가 익숙하다 익숙하다 해도 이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단 말이지. 이 질리지 않는 맛을 거실에서 즐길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어. 여기 살았던 사람이 상당히 부러울 따름입니다.
저도 부럽습니다.
우리 같이 살까?
그건 싫어요.
<laughs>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복층인데 복층이 대부분 어떠냐, 이런 손잡이가 없거나 좀 위험한 데가 많은데 여기는 철저하게 막혀 있어서 안전까지 도모한 그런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네, 그리고 올라가 보면 네, 지금 여기 같은 게 복층 공간이거든요. 서 있어도 천장이랑 엄청 거리가 멀죠. 그만큼 여기는 층고가 높은 곳이다. 다만 이렇게 네가 사는 그 집 이것처럼 약간 삼각형 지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나는 이게 좋더라고. 이게 여기 위에 창문이 뚫려 있단 말이야. 창문이 뚫려 있어서 햇살이 딱 들어올 때 엄청 따뜻하게 들어오는 구조예요. 그리고 이 창 같은 경우에 동쪽으로 나 있다 보니까 아침 햇살을 그냥 온전히 때려맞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다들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한단 말이지. 하늘에 떠 있는 별 닿을 수 있을까? <laughs> 못 닿겠지. 근데 이런 닿을 수 없는 별, 여기서 누워가지고 여자친구랑 누워서 볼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, 쓸데없는 생각이겠지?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에어컨도 별도로 이 층에 나 있다 보니까 한여름에도 이 층에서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거든요. 저 인트로 때 문이 닫혔던 문, 도대체 왜 닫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또 열리네. 그 문을 열고 나오면
일단 문은 닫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가시죠.
<laughs> 문 닫으면 우리 무서워 또 갇힐 수도 있어. 이 화단이 있는 옥탑 공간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. 옆에 세대에 간섭도 없고 여기가 제일 높은 층이다 보니까 고기 굽는 거 딱 냅두고 친구들 불러가지고 파티 딱 하면 딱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옥탑 감성도 챙기면서 캠핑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실속의 그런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 좀 좋은 장점이 있어. 내가 봤을 때 복층 살면 제일 불편한 게 아침에 눈 떴을 때 화장실 가는 게 힘들잖아.
뭐죠? 아, 그렇죠.
근데 남자들 같은 경우에
아, 설마 여기 지금
그러니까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게 있잖아.
그래서 화단 이게 다 죽은 건가요?
아니, 아니, 내가 여기 살지 않았고 여기서 해결을 한다면 굳이 밑에 안 내려가도 되지 않나, 그런 걱정을 생각하니까 어 여기 복층치고도 꽤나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미친 생각이겠지?
있지?
임대인이 알면 가만히 안 있겠지.
이거 강제 퇴실 조치를 당할 수 있는 사유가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, 그래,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뭐, 저는 굉장히 깨끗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 안 들지만, 예, 이런 화단이 있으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고, 얘네들도 어쨌든 영양분을 필요로 할 거다. 그래서, 아, 여기 수, 물이 나오는 수도도 있네. 아, 물 나오는 수도도 있고, 그러면 청소하기도 쉽겠네?
아, 여기서 또 표정이 또 안 좋아지네요.
아니, 아, 제가 그 전에 오션뷰 조회수 안 나왔던 것 때문에 오늘 개드립 난무하고 있는데, 여러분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닙니다.
<laughs>
그러면 오늘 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 첫 번째 복층 매물을 보았고, 이 두 번째 조금 더 오션뷰가 잘 나오는 그런 데로 가보자고.
알겠습니다. 일단 이동하시죠. 날 추우니까 빨리 가시죠.
가, 갑시다. 일단 네, 이번에는 오션뷰가 더 잘 보이는 그런 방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아주 특이한 것들이 많은데 우산 같은 거 여기 꽂으시라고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이 위쪽도 이렇게 왔다 갔다가 되더라고요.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은 것 같던데, 특히 여기 신발 같은 경우에 비가 오는 날 여기 신발 놓으면 물이 뚝뚝뚝 잘 떨어질 것 같고, 특히 여기가 바다 앞이다 보니까 바다에서 놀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신발 이쪽에 보관하시면 신발 말리기에도 아주 좋지 않을까. 현관부터 좀 새백 느낌이 나지 않아?
어, 저는 신발장 안에 다양한 것들이 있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나도 사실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좋은 기능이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왠지 돈이 굴러 들어올 것 같은 이 골드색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. 이제 세대 들어오시면 오피스텔이거든요. 원룸형 오피스텔인데 공간이 딱 일 인이 살기에 좋은 곳인데, 여기가 월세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?
여기도 비쌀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팔십, 팔십오?
팔십, 팔십오. 근데 있잖아, 이 부산 광안리가 부산에서 가지는 이 상징성이라는 게 있거든. 광안리가 요새 아주 뜨는 동네이기도 하고, 그리고 오션뷰도 잘 보이고 사람들이 계속 모이는 곳이란 말이야. 어?
지금 말이 계속 길어지는 거 보니까 일단 더 비싸다는 거네요.
아, <laughs> 큰 차이는 안 나. 큰 차이는 안 나고, 월세가 일단 집주인분이 말하기를 구십만 원 받아야겠다라고 말하시거든. 근데 여기 관리비가 별도다 보니까 와, 실제로 나가는 금액이 아마 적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.
역시 그냥 로망은 로망으로만 남겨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치. 우리같이 큰 사람들이 이렇게 좁은 거 안 올리잖아.
그렇죠. 오션뷰 서른 평대 아파트로 가야죠.
그래, 우리는 아파트로 가야지. 여기 좁은데 우리 건너뛰자. 구십만 원, 한 달에 구십만 원 낼 수 있잖아.
낼 수는 있죠.
<laughs> 이제 그럼 손가락 빨아야 되니까 그런 건데, 어쨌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살기 아주 적당한 곳이고, 그리고 이제 이 집이 비싼 이유 증명해야겠지. 이걸 열면 증명이 되는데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 딱 크아, 여기 어떻습니까? 시원한 이 ocean view가 보이지 않습니까? 지금 여기 창밖으로 해서 타지 사람들인 것 같은데 이 광안리 바다를 즐기는 모습이 나와 있단 말이야. 다들 행복해 하는데 그 행복의 기운이 다 이쪽으로 옮겨올 것 같은 그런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와, 지금 딱 해가 질 때쯤 보는 광안대교가 아주 글로리하다라는 생각이 드네.
진짜 view 하나만큼은 부산에서는 일 등의 view라고 생각을 하네요.
그렇지. 이 광안리 해수욕장은 그냥 정면으로 그냥 보고 있는 거니까 view로는 최고고, 사람이 여기 있으면 뭔가 고급스럽게 행동해야 될 것 같거든. 지금 여기 원형 테이블이 있는데 딱 여기 앉아가지고 딱 다리 꽈가지고, 다리 안 까지나? 다리 꽈가지고 딱 책 보면서 와인 한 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의 곳이란 말이야.
아, 이게 하지만 이제 대표님이 하시니까 불판 갖다 놓고 삼겹살에 소주를 드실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드네요.
어, 불판도 많이 쳐주는 나 새우깡에 소주 말할 줄 알았는데. <laughs> 하여튼 생긴 건 이렇지만 나도 이런 데 앉으면 와인 땡기고 고급스러운 샴페인 같은 거 땡기고 그런 사람이라고. 그만큼 이 공간이 사람을 만들게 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람만 오션뷰를 즐기면 아쉽잖아. 이 공기도 좋고 사람들도 다 행복한데, 그래서 이 옷들도 이 오션뷰를 즐기라고 여기 봐보면 여기 옷장이 있거든.
이거 옷장이 왜 여기 있나요, 대표님?
<laughs> 옷장이 여기 있어. 아, 옷들도 바다를 한번 느껴봐야 될 거 아니야. 특히 막 서울 사람들 바다를 느껴봤겠네. 조그만한 강밖에 못 느껴봤을 텐데 옷들도 한번 느껴봐야지, 부산에 온 걸.
아니, 이게 옷장이 밖에 있는 것도 좀 신기한데 바닷바람을 먹으면은 옷이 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나요?
나도 솔직히 모르겠어요. 왜 옷장이 밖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아주 신박한 구조로 되어 있다. 그리고 이런 거 있으면 뭐 어때? 바다가 그냥 다 보이고 지금 파도 소리가 엉 들리면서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데.
어, 이게 부산에 이제 태풍이 칠 때 특히 바닷가들은 파도도 많이 치고 그러잖아요. 비바람을 맞으면 옷이 멀쩡할까요?
그러니까 그, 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. 인생 살면서 경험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. 경험이 중요한데 만약에 태풍 불 때 금전적으로 손해가 없는데 여기 서 있는다. 그러면 태풍의 맛을 한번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?
죽고 싶다는 얘기인가요?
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
그리고 우리는 어차피 한 일, 이 년 후에 저 아이파크 저 있는데 저기 가야지.
일, 이 년으로 될까요, 아이파크가?
아, 로또 맞아야지 뭐. 로또 맞아도 저기 못 사겠는데. <laughs> 네, 그럼 이것으로 부산의 오션뷰 나오는 방들을 보여드렸고요. 앞으로도 좀 더 다양한 색다른 부산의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큰 집 가세요.